BTS는 컴백을 앞두고 멋진 세트를 제압했고 팬들은 다시 불타버릴 것입니다. BTS의 사진 시리즈는 소울원의 포토북 지도에 게시되었습니다. 4월 20일 자정 빅히트가 예기치 않게 포토북 컨셉의 소울온 2의 스냅샷을 올렸을 때 7명의 소년들은 다양한 촬영 컨셉으로 우아한 스타일로 매우 잘생겼다. 각 사람은 보이지만 심열. BTS는 컴백을 앞두고 멋진 세트를 제압했고 팬들은 다시 불타버릴 것입니다. RM 리더 멋진 포즈 아래 마이크. Super cool. 지민은 또한 매우 신성하다. 화려한 머리. V는 다이아몬드 눈물을 만들면서 눈물을 흘리며 팬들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장난 등반. 진은 그룹의 비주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은하의 중간에 반짝. 정국은 너무 시원하고 잘생긴 수직으로 기절하고 싶은 것 같. 레트로 컬러 사진과 제2희망 스타일. 스가 스트로크 그녀의 머리처럼 이것. 팬들이 다시 돈을 쓰는 것 같습니다. 한국 신문은 BTS 컴백으로 인해 일련의 회사가 일정을 변경하도록 서두르고 특히 빅뱅이라고 불리는 팬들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5월 말에 BTS 컴백 후 게시되었습니다. 일련의 신문이 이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많은 밴드도 BTS와의 충돌의 두려움에 대한 자신의 일정을 신속하게 변경했다. 그러나 BTS가 있는 빅 히트 음악 측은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준비해야 한다. 7 BTS 소년의 각 티저를 노래하는 1회 시리즈는 곧 오고 있다. 대부분의 경우 BTS는 5월에 반환됩니다. 지민 BTS 의상 경매에 대한 논란은 시즌 세부사항. 많은 팬들은 이것이 지민 BTS의 명성을 침해하고 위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BTS는 현재 K-팝의 가장 인기 있는 이름이며 세계적인 그룹입니다. 큰 팬층을 소유하고 있는 멤버들과 관련된 물건들은 팬들에 의해 사냥된다. 그러나 최근에는 한 디자이너가 공격적인 광고로 자신의 의상을 경매하는 지민의 행동에 대해 격렬하게 비난을 받았다. 이에 따라 디자이너 김롤과 경매회사 측은 지민의 퍼포먼스 의상 경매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으며 가격은 500만 원부터 시작한다. 지미 팰런 주연의 명문 미국 쇼 더 투나잇 쇼를 위해 경복궁에서 촬영된 무대에서 지민이 입은 의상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팬들의 분노를 가장 많이 한 것은 주최 측이 씻지 않겠다고 발표했지만 아이돌 남성복이 입는 것과 똑같은 의상을 팔겠다고 발표했다. 지민 의상은 어너시업 광고와 경매에서 착용 팬 분노를 촉발. 디자이너 김리울이 지민이 감동하고 입은 이 의상을 공유했습니다. 나는 심지어 그것을 씻지 않았다. 이 의상은 여전히 그날부터 지민의 땀과 향기였다. 김리울은 또한 BTS가 이러한 디자인을 사려고 제안했다고 밝혔지만 그는 돈을 빌려주고 종종 우상에게 옷을 팔지 않는다고 밝혔다.
그러나 현재까지 지민의 의상은 50여 점의 한국 작품으로 경매에 붙여졌다. 이 발표는 김리올과 경매회사가 BTS 멤버들의 명성을 이용해 돈을 벌고 있다고 주장하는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다. 디자이너와 경매회사는 BTS 회원의 명성을 공격, 지민의 침입 혐의로 맹렬하게 비판했다. 팬들은 하이브 레이블이 곧 이 사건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지민을 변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에 착용한 BTS 파스텔 색상의 의상도 16만 2,500달러에 판매되었습니다. BTS 내년 동반 입대할 듯 세븐틴이 공백 메울 것. K-팝 그룹 방탄소년단 BTS가 내년 동반 입대한다는 전망이 나왔다. 유성만 리딩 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21일 공개한 하이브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분석 리포트에서 2022년 중순까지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동반 입대가 예상된다며 입대 전 사전 제작 효과로 실제 공백은 만 1년 수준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유 애널리스트는 BTS 멤버 중 맏형 진본명, 김석진 29부터 군입대 시간이 다가온다. 면서도 BTS의 군 공백기 동안 하이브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방탄소년단은 K-팝 스타의 한계를 뛰어넘은 비틀즈와 마이클 잭슨 레벨의 월드스타라서 군복무 후에도 지속적인 흥행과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이라 리스트는 방탄소년단의 공백을 메울 아티스트로는 세븐틴을 꼽았다. 그러면서 하이브는 그룹 세븐틴, 뉴이스트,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엔하이픈, 걸그룹 여자친구의 국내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인수합병을 통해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도 합류했다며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를 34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멤버들의 동반 입대와 관련 이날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병역 관련은 아티스트가 밝힌 것에 따로 드릴 말씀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 방탄소년단 진은 지난해 비비 앨범 발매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군 입대에 관해 대한민국 청년으로서 병역은 당연한 문제라 생각하고 나라의 부름이 있으면 언제든지 응하겠다고 했다. 앞서 국방부는 지난해 12월 22일 군 징집 소집을 연기할 수 있는 대상에 대중문화예술 우수자를 추가하는 내용의 병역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공포했다. BTS가 대상자가 될 경우 만 30세까지 입영 연기가 가능해져 팀 내 최연장자인 진은 2022년까지 입영을 미룰 수 있다.